일상회복이 시작되면서 오랜만에 지역 상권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시민들도 감염 확산을 걱정하면서도 대체로 환영하는 분위기인데요. 현장 취재했습니다. 김해 진영 단감이 올해는 이상기후로 수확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농민들을 돕기 위해 이번 주말까지 열리는 김해 진영 단감 축제 현장을 소개합니다. 밀양에서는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미뤄졌던 얼음골 사과 축제가 열립니다. 꿀맛 가득한 사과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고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됐습니다. 오일 새벽 창원시 진해구 우도 인근 해상에서 암초에 걸린 이 톤급 어선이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운항 부주의로 보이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 뉴스입니다.
가을이 깊어질수록 생각나는 과일은 바로 단감이죠. 단감의 고장 김해에서는 수확이 한창입니다.
올해는 이상기후 등으로 수확량이 줄면서 농민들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어려운 농민들을 돕기 위해 김해시가 나섰습니다. 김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황빛의 잘 익은 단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김해 대표 특산품인 진영 단감입니다. 진영은 일조량이 풍부하고 땅이 비옥해 단감 재배 최적의 장소로 꼽힙니다. 특히 과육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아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상기후 탓에 수확량이 줄면서 농민들이 울상입니다.
칠, 팔월 달에 가을 장마가 너무 많이 와서 수확량이 예년 대비 한 오십 퍼센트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가격도 지난해보다 십 킬로그램 상자 기준으로 평균 오천 원 정도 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단감축제까지 취소되면서 농민들은 판로 개척에 막막했던 상황. 김해시가 단감축제를 대신해 색다른 행사를 선보였습니다. 차에서 내리지 않고 단감을 살 수 있는 방식인데 가격도 저렴해 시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시중에서 구입하는 것보다도 어, 오늘 우리 드라이브 스루를 구입함으로 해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어, 좀 저렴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직거래로 통해 구입함으로 해가지고 좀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어, 시장보다도 구매를 할 수 있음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농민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원을 계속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단감 소비가 급감해서 우리 이런 소비 촉진 행사라든지 우리 단감의 우수성을 홍보한다든지 가공식품을 통해서 또 소비를 더 확대해 나간다든지 이런 지원들을 계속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해 진영 단감 판매 행사는 오는 칠 일까지 장유 롯데아울렛 야외 주차장가 신세계백화점 일 층에서 열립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
이번 주부터 일상회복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영업 제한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지역 상권이 활기를 되찾는데요.
시민들은 감염 확산을 걱정하면서도 대체로 일상회복 전환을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손성혜 기자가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응암동 먹자골목입니다. 가게마다 불이 환하게 켜졌습니다. 문 연 곳보다 문 닫은 가게가 많았던 곳입니다. 장사를 접고 오토바이 배달에 나섰던 박재석 씨는 석 달 만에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인원 제한이 아무래도 이 인 되고 하니까 그래서 손해만 나고 그래서 열었는데도 차라리 다른 일 하자 해가지고 다른 일 했어요. 계속 배달 일 했어요. <laughs>
사람 손길이 닿지 않았던 가게는 먼지도 손볼 곳도 많지만 마음은 가볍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전처럼 다시 운영하려고요. 원래 하던 대로. 새벽까지 하죠, 저희.
버티는 것도 한계에 달했다며 눈물 짓던 자영업자들. 넉 달 만에 취재진을 다시 만난 한 기자 씨 얼굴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웃어야지 뭐. 이제 그래도 마음적으로는 편해요. 풀렸다는 거. 그렇잖아요. 또 이제 안 나와야 되는데.
은평의 대표 번화가 연신내. 거리에선 활기가 느껴집니다. 영업 제한 완화로 숨통이 트인 상인들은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그래도 이제 여러분, 여러 명이서 손님들이 와주셔가지고 테이블 단가는 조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 앞으로 조금 더, 더 늘어갈 것 같습니다.
시민들은 감염 확산을 걱정하면서도 일상 회복을 반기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조심스럽죠.
그런 제약이 없어지니까 늦게까지 더 먹을 수 있다. 편하게 이제 마실 수 있고 이제 편하게 사람 만날 수 있고. 제가 사진 웨딩 사진이나 뭐 이런 걸 코로나 때문에 되게 예약이 취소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풀리면서 이제 좀 기대가 있죠. 많이 들어올 것 같다.
상인들의 표정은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여전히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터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의 일상으로 어렵게 내민 첫발, 모두의 일상을 지키기 위해선 이렇게 마스크 쓰기 등 개개인의 방역 실천이 중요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
요즘 거리를 걷다 보면 알록달록 단풍으로 물든 가로수가 정말 예쁩니다. 도심에서도 이렇게 단풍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 많은데요.
네, 거기에다가 이번 주 일요일은 절기상 입동입니다. 곧 겨울로 접어들 텐데 더 추워지기 전에 가까운 곳에서 가을을 제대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뭇잎이 노랗게 붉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형형색색의 가을꽃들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가을볕을 머금은 부산 시민공원. 시민들도 그림 같은 풍경을 만끽합니다. 선선해진 날씨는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가을이니까 계절적으로 너무 좋아가 낙엽이 지면서 조금씩 떨어지고 이런 걸 다 이 자연의 변화를 느끼면서 운동을 하니까 진짜 좋습니다.
깊어가는 가을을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도심 속 명소, 해운대 수목원입니다. 어린 나무들도 울긋불긋 가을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가을 햇살 아래 나뭇잎이 흩날리고 공원 한켠에서 풀을 뜯고 있는 양떼도 가을의 정취를 더합니다. 부산에서 보기 힘든 이색적인 풍경입니다. 친구들과 나들이를 나온 아이들은 자연을 마음껏 느끼고 동물들과 교감을 하며 또 하나의 추억을 남깁니다.
양을 만지는 게 좋아요. 어, 부드러워서요. 양 본 게 재밌어요. 또 하면 먹이 줄 거예요. 저도요.
부산시청 녹음광장과 범어사, 회동수원지 등도 부산 도심 속 가을 여행지로 꼽힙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진주에서 국제규모 공예 전시가 시작됐습니다. 유네스코 공예 및 민속예술 창의도시로 지정된 이후 첫 비엔날레 행사인데요.
제이십사 회 진주 탈춤 한마당도 막을 올렸습니다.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두운 색이지만 반들반들한 도자기가 보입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절제되고 세련된 분위기가 묻어납니다. 진주시와 같은 유네스코 공예 및 민속예술 창의도시인 일본 가나자와의 공예가 오이 토시오 작품입니다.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해외 유네스코 창의도시 작가들의 공예 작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통공예의 법칙을 주제로 사 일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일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입니다.
전통이라는 것은 전통의 체를 거쳐서 새로운 것, 어, 더 현대적인 것. 어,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은 그 전통의 법칙 안에 어, 합이라는 주제에 부제를 달고.
지난 이천십구 년 유네스코 공예 및 민속예술 창의도시로 선정된 진주시. 이번 행사는 진주시가 창의도시 선정 이후 처음 개최한 공예 비엔날레입니다. 전시된 작품은 총 이백여 점, 국내 작가 서른 명과 해외 작가 열세 명이 참여했습니다. 동서양 공예가 모여있는 경남문화예술회관부터 진주 지역 소목 작품이 전시된 남가람 박물관까지 비엔날레는 네 군데에서 분산 진행됩니다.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는 격년을 주기로 공예와 민속예술 분야로 바뀌어 매년 개최될 예정입니다.
진주시는 비엔날레 개최로 해외 창의도시와의 문화예술 교류는 물론이고 진주 전통공예 산업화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외국의 조류도 이렇게 같이 어, 합해서 더 어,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공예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진주의 공예가 예술의 수준뿐만 아니라 향후로는 어, 잘 정리된 맨파워, 그리고 잘 어, 이 멋스럽게 이렇게 어, 다듬어진 어떤 공예의 기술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는 산업화할 수 있는.
우리나라 민속예술의 정화, 탈춤을 직접 보고 즐길 수 있는 진주 탈춤 한마당도 지난 삼 일부터 열리고 있습니다. 진도 씻김굿, 제석굿 축원을 초연으로 탈춤과 줄타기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주제는 공생공락을 위한 탈춤, 코로나십구를 겪으며 느낀 점들을 담아 준비된 공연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뭔가 좀 반성할 점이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민속 그리고 탈춤 속에서 새로운 삶의 방식을 한번 모색해보자.
공예와 민속예술의 정화가 동시에 펼쳐지고 있는 진주시. 전 세계 문화예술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조서희입니다.
오일 새벽 한 시 십 분쯤 창원시 진해구 우도 인근 해상에서 운항 부주의로 암초에 걸린 이 톤급 어선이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창원 해경은 연안 구조정과 구조대를 급파해 선장과 승선원 등 두 명을 구조하고 민간 구조선을 이용해 어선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지난 사일 밤 열한 시 십 분쯤 사천시 선구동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주택 내부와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사백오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거주자 한 명은 대피하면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본부가 경남 지역 학대 피해 아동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오일 경남도청 권한대행 집무실에서 엔에이치농협은행 경남본부는 학대 피해 아동을 지원하고 예방 캠페인을 위한 이천칠백만 원 상당의 물품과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경상남도는 후원받은 물품을 경남아동보호전문기관에 전달해 아동의 정서 안정을 위한 블록 형태의 놀이 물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오는 십구일 아동학대 예방의 날을 맞아 열리는 전시회의 물품도 제작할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오일 남천에서 공단 기업인과 함께하는 남천 줍깅 챌린지 행사를 열었습니다. 줍깅 챌린지에는 허성무 시장과 열한 개 기업가 직원, 환경단체 회원 등이 참여해 야촌교에서 성산교까지 왕복 이 킬로미터를 걸으며 하천 주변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로 연기됐던 제이십삼 회 밀양 얼음골 사과축제가 오일 개막했습니다. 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열리는 축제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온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열립니다. 밀양시는 농특산물 쇼핑몰 해맑은 상상 밀양팜을 통해 얼음골 사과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오행시 짓기와 구매 인증 등 다채로운 에스엔에스 이벤트도 마련했습니다. 또한 주말마다 얼음골 공영주차장과 밀양 한천박물관 등 주요 관광지에서 현장 판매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오는 십팔 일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두고 경남도교육청이 특별방역 점검 기간을 운영합니다. 시험 전날인 십칠 일까지 도교육청은 학원과 독서실 등 도내 육백팔십여 곳에 대해 방역수칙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도교육청은 수능 일주일 전부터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면 수험생이 학원 등에 몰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안전한 수능 시험을 위해 방역수칙을 꼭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남도 소방본부가 일일구 안전 콘텐츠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공무원과 청소년 분야로 나눠 도민 안전 정책과 생활 속 안전 개선 사항 등을 주제로 한 동영상을 제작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은 이달 말까지며 직접 만든 사 분 이하의 동영상을 지역 소방서를 방문해 제출하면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연기됐던 통영문화재 야행이 십이일과 십삼일 이틀간 통제영과 근대 역사 문화공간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전통과 현대의 레거시라는 주제로 야경, 야로, 야사 등 일곱 가지 테마 두 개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다만 일부 공연 프로그램은 방역 지침에 따라 동시 관람 인원이 제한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